여러분, 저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아랫부분 이렇게 하고요. 끈을 이렇게 가죽끈을 달아줬어요. 되게 잘 어울리죠? 이렇게 완성을 할 생각이고요. 이번 거는 제가 앞에 거는 한번 손으로 들어봤기 때문에 이번 거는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쓰려고 해요. 그래서 앞에 떴던 토트백 그대로 여기 있고요. 내지가 빠지니까 되게 <laughs> 뭔가 좀 애가 불쌍해 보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끈으로 손잡이로 하고 다니실 분들을 위해서 일단 손잡이 다는 방법, 뜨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떠서 이제 완성이 멀지 않았네요. 자, 다시 손잡이 뜨는 방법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쓸 실은 얘하고요, 얘하고 얘입니다. 얘가 뭐냐면 얘는 우리 그 아까 크로스백으로 제가 지금 올려놨던 그 실의 엣징 부분을 떴던 같은 색깔의 실이고요. 요거는 왜 선택을 했냐면 팝콘을 뜰 때 파란색이랑 핑크색이 들어갔어요. 이 세 개가 전부 팝콘을 뜰 때 들어간 실이거든요. 그래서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이 애로 손잡이 바디를 뜨고 얘랑 얘로 장식과 꼬매는 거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준비했고요. 일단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슬을 뜨겠습니다. 사슬을 총 50개를 떠줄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자, 50개를 떠주셨고요. 여기서 다시 50개에서 잘 보세요. 사슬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게 잡으시고요. 기둥코 하나를 떠줍니다. 떠준 코 말고 바로 뒤 옆에 코에다가 요 위에 부분만 걸어서 짧은뜨기 해줄게요. 이렇게 밑에까지 쭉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사슬 쭉 있는 거에서 여기 위에 거 요거만 걸고 뜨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까지 쭉 50개 내려가세요.
자, 이렇게 끝까지 뜨셨어요? 50개. 그러면 여기 최종적으로 떴던 이 구멍에 짧은뜨기 3개를 추가로 해줍니다. 하나, 둘, 3개. 이렇게 3개 넣어주시고요. 그러면 끝에 하고 여기 3개 했잖아요. 요 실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돌아갈 때는 감추면서 같이 뜰 거예요. 3개 뜨시고 같은 구멍에 다시 하나 넣어줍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기가 이 지금 네 번째 튼 이 애가 이쪽에서 최종으로 떴던 마지막 50번째 코의 대칭코예요. 그래서 하나를 더 떠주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는 요 끝에 총 5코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뜨셨으면 이제 밑에 부분에 떠주셔야 되는데, 항상 이렇게 실이 보면은요, 끝에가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겹쳐서 있어요. 보이시나요? 두 개 겹친 거? 두 개 겹친 것 중에 요 다음 코가 가리키는 이 자리에다가 꽂아줍니다. 보시면 아, 여기구나 하고 바로 감이 오세요. 자, 이렇게 요 실은 항상 같이 감추면서 뜰 거예요. 자, 계속 뜹니다. 이렇게 다시 밑에까지 총 50코가 되겠죠? 아니다. 하나 떴으니까 토탈에서 49코가 될 것 같네요. 49코 쭉 떠서 끝까지 이 실 감추면서 끝까지 내려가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뜨셨나요? 여기 뜨셨으면요, 여러분 많이들 헷갈리시던데 여기 끝에 여기까지 떠주셔야 끝이에요. 어디까지가 끝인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거 다음에 여기 짧은뜨기 한 코 있잖아요. 요 밑에까지 딱 꽂아주시면 정확하게 양쪽 50코씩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밑에서 했던 것처럼 여기 가운데 3코를 더 넣어주시면 정상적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쭉 이제 된 거예요. 이렇게 이런 끈이 완성이 됐고요. 자, 이게 한번 쭉 당겨 보시면요, 한번 늘어나고 나면 절대 늘어나지 않아요. 절대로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거를 끈 뜰 때 좀 많이 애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 다음 거는 여러분 쉬워요. 여기까지 지금 저희가 뜬 상태 그대로 있는 거잖아요. 여기 보면 이 짧은뜨기가 감싸고 있는 다음 거, 그러니까 첫 코가 돼요. 밑에 단의 첫 코. 보통 우리 시작할 때 여기 빼뜨기 해갖고 다시 한 코 올리고 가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저는 여기서 여기를 빼뜨기를 할 건데요. 이렇게 푹 찌르고 빼뜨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요 뒤에 여기만 넣고 바로 빼뜨기 들어갑니다. 이랑뜨기죠. 이랑뜨기 빼뜨기 됩니다. 그 앞에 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거를 지금 저희 여기 시작했잖아요. 시작한 하나 전까지 삥 둘러서 옵니다. 오는데 자, 가볼까요? 자, 아우, 잠깐만. 손이 가보겠습니다. 쭉쭉 갈게요. 제가 이거 마지막이라서 영상을 가급적이면 끊지 않으려고 하는데 너무나 쉽고 간단한 기법이라서 자꾸 영상을 끊게 되네요. 편집 기계에 이상이 없는 한 이 영상은 하나짜리로 해서 올리려고 해요. 근데 만약에 요즘 영상 기계를 제가 편집을 해보니까 앱이 영상 찍어놓은 그 컷이 3개가 넘어가니까 이게 편집이 한꺼번에 안 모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자꾸 분리를 해서 올리게 되는데 요거는 제발 한 방에 올라갈 수 있기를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쭉 가볼게요. 계속 짧은뜨기로 가는데 보시다시피 이랑뜨기로 지금 빼뜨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끈 뜨시는 분은 아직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제가 뭐 다른 분들 거 잘 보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나만의 길을 간다 스타일인데요. 이렇게 끈 떠서 들고 다니시는 분은 아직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끈이 뜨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이제 숄더백이나 크로스백 갔을 때요. 크로스백 끈으로 이렇게 뜨셔도 되게 이뻐요. 근데 저는 이번에는 이걸로 원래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그냥 가죽끈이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리는 가방이라서 가죽끈으로 그냥 마감을 했어요. 근데 요즘 한국에도 뜨개방이나 퀼트숍이나 이런 데 보면 이런 반제품 가방 끈 같은 거 되게 많이 팔잖아요. 거기서 약 1.5cm, 2cm 정도 되는 두께의 가방 가죽끈 내추럴한 거 사서 하시면 되게 잘 어울릴 거예요.
자, 여기까지 가셨잖아요. 여기 이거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여기 3개, 끝에 3개 보이시죠? 여기 끝에 3개는 한 구멍에 빼뜨기를 두 번을 해줘요. 그래야 얘들가 휘어져서 올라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빼뜨기를 같은 코에 두 번을 해주세요. 같은 코에 두 번입니다. 자, 이렇게 두 번씩 했어요. 이렇게 되면 얘가 이렇게 오그라들지 않아요. 그죠? 자, 이렇게 다음부터 쭉 올라가 볼게요. 쭉쭉쭉쭉. 한국은 제가 알기로 오늘부터 코로나 마스크 벗는 날인가요? 부럽습니다. 정말 부러워요. 타국에 살면은요, 애국자가 됩니다. 근데 애국자가 안 될래도 안 될 수가 없는 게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대민 서비스 이런 것들이 정말 한국에 살 땐 몰랐는데 나와서 살아보니까요, 그보다 더 좋을 순 없습니다. 진짜입니다. 여러분, 여기 제일 처음에 코로나 터졌을 때요, 사람들 막 한국으로 대피하고 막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도 저희 가족은 그냥 여기에 있었거든요. 그때 전 세계 대사관 중에서 제일 먼저 구호품으로 마스크를 보급해준 데가 우리나라였어요. 진짜 그때 눈물 나더라고요. 마스크 구하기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역전이 돼서 한국은 벌써 이제 마스크 벗고 독감이라는데, 그냥 감기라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심할까요? 답답하네요.
자, 이제 또 여기 3개 남았죠? 여기 3개 다시 2개씩 짧게 빼뜨기 2개씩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 2개까지 하고 마지막 세 번째에 한 개만 넣으세요. 한 개만 하시고요. 줄을 끊습니다. 너무 짧게 설명해서 이해가 안 되시면 마지막 세 개 있는 사슬에서 2개는 빼뜨기를 2개씩 해주시고요. 나머지 하나에는 빼뜨기를 한 번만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내가 지금 이거 갖고 있는 실이고요. 요 앞에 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연결되면서 위로 살짝 올라간 빼뜨기 자리. 이 자리에 자, 이렇게 돗바늘로 사슬 만들어주면서 마감할 거예요. 아이고, 바늘이 튀었네요. 바늘 마무리는 제가 자주 보여드렸기 때문에 뭐 크게 별다른 건 없는데, 여기서 이제 끝에 마무리가 잘 안 되는, 안 된다기보다는 마무리가 조금 말로 설명하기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요. 여기 보면 미완성, 여기 완성형, 완성형 사슬에 이렇게 꽂아서 사슬로 마무리 해줄 거예요. 사슬을 마무리인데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여기 나왔던 자리에 다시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나왔던 자리 다시 들어가서 이렇게 실이 튕겨갖고 올이 안 예쁘네요. 자, 이렇게 해주셔야 정확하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이 부분은 다시 뒤에서 예쁘게 꼬매고, 마무리를 매듭을 지어줘야죠. 매듭을 지어주고 실은 다시 이렇게 예쁘게 감춰줍니다. 뒷면에 감추실 거예요. 감추고 필요 없죠? 그래서 끊어줄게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그죠? 이렇게 뒷면, 앞면. 자, 이렇게 됐고, 이때 저는 양쪽을 이렇게 끈을 파란 거, 빨간 거 그렇게 해야 여기 밑에 통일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지금 달아줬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파란 거부터 해볼게요.
파란 거 끈을 여러분, 끈을 이거를 최대한 조금 한 20cm? 20cm 정도 당겨주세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 실로 가방에 연결하는 꼬맬 때 이 실로 쓸 거거든요. 그래서 꼬매는 실을 남겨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잡으시고요. 잡으신 상태에서, 자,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잡은 상태에서 여기 제일 첫 번째 구멍에 넣으세요. 넣고 당겨옵니다. 자, 당겨온 상태에서 다시 앞에 넣으시고요. 다시 당겨와요. 됐죠? 그럼 사슬이 됐죠? 다시 또 앞에 가서 당겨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가서 앞에 가서 당겨옵니다. 앞에 가서 당겨오고 줄을 이렇게 당기세요. 빡빡해지지 않으려면 이렇게 사슬 당기시고요. 넣으신 다음에 빼와요. 그리고 나서 밑에서 살짝 당기면서 줄을 맞춰주시면 돼요. 사이즈를. 이해되시죠? 이거를 빡빡하게 이렇게 당겨서 넣으시면 사슬이 작잖아요. 그래서 사슬 사이즈를 살짝 늘려주시면서 구멍에 넣고 빼온 다음에 살짝 당기면서 길이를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다시 이렇게 다음 구멍에 또 다음 구멍에 또 이렇게. 이게 사실은 장식도 되는데요. 장식도 되지만 실제로 이 가방 끈이 더 늘어나지 않게 하는 심지 역할도 해요. 사슬이 늘어나는 거 보셨어요? 못 보셨죠? 그래서 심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얘를 반드시 저는 넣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뜨는 거 저밖에 안 봤는데 제가 개발자인가요 그러면? 근데 세상은 넓고 뜨개인은 많으니까 분명히 똑같이 뜨는 분 있을 거예요. 그죠? 진짜 우와 새로운 발견을 했어 하고 기분 좋게 찾아보는데 <laughs> 저랑 똑같이 뜬 분이 딱 하고 있을 때가 한 번씩 있거든요. <laughs> 진짜 당황스러워요. 이분 저의 도플갱어? 뭐 이러면서. 그래서 함부로 이건 내가 창시자다 이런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보다 구멍하고 구멍이 가까워요. 그래서 내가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보시려면 뒤를 보세요. 이렇게 일자가 돼야 됩니다. 일자가. 여긴 왜 이렇게 커졌죠? <gasps> 큰일 났다. 여기 두 개 넣었다.
그죠? 저 같은 실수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는 이거 뜨고 다시 풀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나오면 틀린 거예요. 이렇게 길게 나오면. 여기까지 풀어서 다시 해주셔야 돼요. 구멍이 하나 건너뛴 거예요. 제가 지금 이상하게 크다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보여드리는 거니까 제가 뜨고 나서 저는 수정을 할게요. 이거는 금방 수정하는 거라서 사슬밖에 안 뜨는 거니까. 자, 쭉쭉 갈게요. 계속. 보여드리기 위해서 뜨는 거다 보니 아까 밑에 거 틀렸잖아요. 그래서 다시 뜰 거라고 생각하니까 코 바늘 땀도 안 보고 지금 막 뜨고 있어요. 끝을 보여드리려고. 그렇게 이해를 하십시오. 제가 다시 이거 뜰 겁니다. 저 밑에 저 한 개 어긋난 거 있죠? 안 보일 것 같아도 내가 들고 다니면 눈에 계속 보여요. 이게 다른 사람이 들 것 같으면 그분은 몰라요. 뜨개를 잘 모르시는 분은 그냥 아, 그런 건가 보다 하시는데 내가 뜬 건 내 눈에 보여요. 그래서 들고 다니면서 계속 아이씨 아이씨 하면서 계속 신경 쓰일 바에는 시간이 걸려도 풀고 다시 뜨자 주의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자, 실을 또 여기서 아까 처음에 남긴 것만큼 남기고 잘라줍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시고 톡바늘에 이 아이를 걸어줍니다. 걸고요. 자, 보세요 여러분. 요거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구멍에 다시 넣어줘요. 그래서 이 사슬을 고정시킵니다. 고정시킨 거예요, 여러분. 얘가 돌아갔네요. 고정시켜서 이렇게 고정시켜 줍니다. 그러면 양쪽에 이렇게 실이 남아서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이 실을 가지고 여기 꽂아주시면 돼요. 잠깐만요. 제가 가방 갖고 올게요. 자, 이게 줄여야 되겠네요. 우리가 뜬 가방이요. 여기 지금 하나 달아준 거 빼고 양쪽에 여기 달아준 애들 빼고 나면 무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개까지 돼요. 한 면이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도 돌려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자, 7개. 7개니까 가운데 저는 두 개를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돌려가죠. 7개니까 하나, 둘, 여기 꼭지 여기 기준으로 해서 하나, 둘, 이 꼭지 기준에 여기 중간쯤에 이렇게 달아주고, 그 다음에 이 꼭지 기준으로 이렇게 달아줄까 해요. 근데 앞에 거가 그렇게 달았다는 얘기고요. 저는 달지 않을 거예요. 일단 이 가방은 저는 토트백 말고 크로스백으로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실로 여기를 묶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계속 여기하고 관통하면서 여기 한 땀 있죠? 여기 한 땀과 아래를 계속 돌리면서 해주셔도 되고요. 이 실로 여기를 계속 이 사슬처럼 해서 여기를 떠주셔도 돼요. 근데 앞에 제가 떴던 거는요, 귀여우라고 일부러 여기만 계속 여기하고 연결했어요. 여기만 계속 한 왔다 갔다 바늘 한 7번 정도는 했을걸요. 그래서 진짜 누가 칼을 갖다 대지 않는 이상은 절대 잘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여기가 살짝 이렇게 들리니까 되게 귀엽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여기가 들리는 게 싫으신 분들은 여기를 붙인 다음에 똑같은 회색 실로 요 라인을 따라서 한 번만 박음질 해주시면 여기가 딱 이렇게 붙어 있겠죠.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실로 하나 더 뜨시고요. 하나 더 뜨시고 여기는 이 분홍실 얘로 해서 여기를 이렇게 마감하셔가지고 예쁘게 달아서 쓰시도록 하면 아주 이쁠 거예요. 예쁘죠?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숄더백으로 뜨실 분은 별로 없을 거예요. 사이즈가 숄더백 사이즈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hand tote bag이나 혹은 크로스백으로 이렇게 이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까지 이렇게 열심히 따라 뜨신다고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저도 이걸 보시고 떠서 들고 다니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여러분의 아름다운 나들이 생활에 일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서 많이 행복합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다음에 다른 아이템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